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백팔십칠 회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중요한 부분 꼭 메모해 두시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해 가면서 소신껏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백팔십칠 회 여러분들 중에 꼭 대박 주인공 탄생하길 바라면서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여러분들께 언급드렸던 구간 두 개 구간이었습니다. 구백팔십삼 회 뽀볼 십오 번을 중심으로 한 십사, 십오, 십육 번 구간 삼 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백팔십오 회 때도 이렇게 삼 회째 출연을 보인 상태였기 때문에 지난해 역시도 삼 회 만에 출연을 보일 가능성 대비하면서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구백팔십오 회 뽀볼 십구 번을 중심으로 한 십팔, 십구, 이십 번 구간 역시 구백팔십사 회 뽀볼 십팔 번을 중심으로 한 십칠, 십팔, 십구 번 구간이 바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연속으로 전회차 뽀볼 구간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면서 관심있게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해는 바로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여러분들께 복귀를 통해서 바로 출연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로 출연했고요. 연속으로 또 바로 출연, 그리고 또 이어서 바로 출연, 그리고 또 다시 전회차 뽑을 구간이 바로 출연을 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복귀를 통해서 보여드렸듯이 지난해 역시도 구백팔십오 회 때 바로 출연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구백팔십육 회 때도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면서 관심있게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하지만 출연을 보이지 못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구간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계속해서 체크는 하시고 살펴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두 개 구간이었습니다. 십사, 십오, 십육 번 그리고 십팔, 십구, 이십 번 이렇게 두 개 구간에서 십육 번이 출연하면서 전체적인 복귀 흐름은 이렇게 이 회 연속 계속해서 전회차 보너스 볼 구간은 출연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십팔, 십구, 이십 번 구간 이 회째를 맞이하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전체적인 복귀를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더라도 대부분 보너스볼 구간이 바로 출현하는 경우와 그리고 이 회째 출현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삼 회 만에 출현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장기간 사 회나 아니면 육 회 만에 출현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는 점 인지는 하시고 접근을 하시고요. 하지만 대부분이 일, 이 회 안에는 어, 출현을 보였다는 점, 그 점을 여러분들이 어, 인지는 하시고 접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출현 가능성 대비하시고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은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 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전회차 뽑을 사십 번을 중심으로 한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입니다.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두 개 구간입니다. 십팔, 십구, 이십 번 구간 지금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고, 그리고 또 사십 번 전회차 뽑을 사십 번을 중심으로 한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역시 이번 회차 신규 구간으로서 두 개 구간 중에서 최소한 한 개 구간이라도 출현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난 복귀를 보시라, 보시더라도 이렇게 장기간 계속해서 출현 이어져 갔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회 연속 출현을 보인 상태에서는 계속해서 어, 십팔, 십구, 이십 번 구간이든 아니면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구간이든 최소한 한 개 구간이라도 출현을 보일 가능성은 다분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물론 두 개 구간 모두 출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후회 없는 선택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는 특정 구간 설명드리기 앞서서 다른 흐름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물론 이 흐름도 여러분들께 예전에 설명을 드렸던 부분으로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고 살펴보고 계시리라 그렇게 믿고 싶고, 이번 회차 특별히 이렇게 대각 삼 연속 흐름이 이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구간 십사, 십오 번 그리고 십구 번, 이십 번 구간 여러분들이 이번 회차부터 삼 회 안에 출연 보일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관찰을 해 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최근에도 이렇게 사십오, 사십사, 사십삼 번 대각 삼 연속이 발생한 가운데 양사이드 구간인 사십일, 사십이 번과 그리고 일 번, 이 번 구간이 이렇게 삼 회째 이렇게 사십일, 사십이 지난해 출현을 했고요. 그 전에서도 이렇게 대각 삼 연속 발생한 이후에 양사이드 구간 삼 회 만에 이렇게 오 번이 출현했고, 그리고 또 이때는 바로 이렇게 출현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방송 영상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부분을 지금 설명을 드리지 않았었는데 이번 회차 때마침 대각 삼 연속 지난해 십육 번이 출현하면서 대각 삼 연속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십사 번과 십오 번 그리고 십구 번과 이십 번 구간 관심있게 체크해 보시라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십구 번, 이십 번 같은 경우에는 전회차 보너스 볼 구간 지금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구간과 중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아무튼 지금 대각 삼 연속 발생한 이후에 양사이드 구간 십사, 십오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렇게 삼 회 안에 출연을 보일 가능성 충분히 열어두고 이번 회차부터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삼 회를 넘어서서 이렇게 장기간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점, 그 점은 인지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되 전체적인 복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각 삼 연속이 발생하면 대부분이 이렇게 삼 회 안에는 출현을 보인다는 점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지난해 십육, 십칠, 십팔 번 대각 삼 연속 발생 이후에 양사이드 구간 십사, 십오 번, 십구 번, 이십 번 메모해 두시고요. 이번 회차부터 삼 회 안에는 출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특정 구간 삼십칠 번 출현 이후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 구간이었고요. 다른 표를 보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듯이 맥심 상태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출현 가능성 있는 그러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관심있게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록 당번이 아니고 뽀볼이었지만 사십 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사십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난해 사십이 번 특정 구간에서 사십이 번이 출연을 보였고 일 차 출연 이후 이 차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사십 번, 사십일, 사십이 번 이 차 출연 함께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는 삼수가 모두 이렇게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는 분명 삼수 모두 챙겨가 보신 분들이 계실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 하지만 대다수가 삼수 중에 삼수를 모두 선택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로또가 어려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지난해 어, 구백팔십오 회 때 출연을 보였던 특정 구간에서 일 차 출연 바로 이렇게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십, 이십팔 번 바로 출연을 보이면서 일 차 출연 만족을 했고요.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일 차 출연과 함께 신규 구간, 어, 특정 구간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 그리고 이 차 출연 사십 번, 사십일, 사십이 번 구간에서 전체적으로 삼 점 오 수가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모두 출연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신규 구간, 특정 구간이 칠 번 출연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입니다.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이번 회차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꼭 이번 회차 필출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살펴보셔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셨던 분들이라면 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될 구간이라는 거 이해하실 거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어, 칠 번 출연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다른 표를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표를 보면서 특정 구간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출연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출연 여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구백팔십이 회 때 칠 번이 출연을 보이고 현재 사 회 연속 계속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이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오 회째를 맞이하게 되었고, 현 시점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밝은 연두색으로 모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사 회 안에, 오 회 안에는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어, 출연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만족을 하지 못한 회차가 군데군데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출연을 보이지 못한 회차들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를 하시고요. 하지만 오 회째 이렇다 하더라도 육 회나 아니면 칠 회째가 되면 전체적인 복귀를 한번 쭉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개의 회차만이 만족을 하지 못했을 뿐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 회째인 현 시점에서부터 조심스럽게 출현 가능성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물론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를 하시고 강한 번호가 있을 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강하게 고정수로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 반드시 출연한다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이번 회차부터 출연 가능성 대비하면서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시고 검토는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렇게 칠 회 만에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한 이 세 개 회차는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쭉 한번 복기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 지금 세 개 회차가 몇 회 만에 출연을 보이는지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삼백구십이 회는 구 회 만에 출연을 보이게 되고, 그리고 또 삼백팔십구 회는 십이 회 만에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백팔십육 회는 이렇게 십오 회 만에 출연을 보이게 됩니다. 즉 이 세 개 회차는 장기적으로 이어지다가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이 세 개 회차에 너무나 여러분들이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그래서 칠 회째 대부분 나머지 회차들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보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 회째이지만 이번 회차부터 관심 있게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 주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 특정 구간 다른 표를 보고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을 하셨듯이 칠 번 출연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출연 가능성 상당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번 회차 일 번에서 오 번 구간에서 스타트 발생할 가능성 있어 보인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에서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관찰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이번 회차 특정 구간으로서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그리고 지금 지난해 이렇게 특정 구간에서 사십 번이 출연을 보이고 지금 일 차 출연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 구간 연속으로 일 차 출연을 보일 가능성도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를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이렇게 삼십 번 출연 이후에 이십팔 번 일 차 출연이 바로 보였듯이 이번 회차 역시도 이렇게 특정 구간 출연 이후에 일 차 출연 연이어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지난해 복귀를 통해서 한번 보더라도 이렇게 특정 구간 출현 이후에 바로 이렇게 일 차 출현, 여기도 특정 구간 출현 이후에 바로 일 차 출현, 여기도 특정 구간 출현 이후에 바로 이렇게 일 차 출현을 보인 적이 있다. 여기도 어, 특정 구간 출현 이후에 일 차 출현 바로 보였었고요. 그렇듯이 지난해도 이렇게 바로 보였듯이 이번 회차 역시도 특정 구간 출현한 이후에 바로 일 차 출현을 보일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 구간 전회차 보너스 볼 사십 번을 중심으로 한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과 중복이 되기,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 있게 어, 지켜보셔야 될 그런 구간임에는 틀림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 차 출현을 보였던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구간에서도 이 차 출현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일 차 출현 이후에 이 차 출현 연속으로 발생했고요. 여기도 일 차, 이 차 출현 연속 출현, 여기도 일 차와 이 차 출현 연속 출현했습니다. 그렇듯이 이번 회차 또다시 일 차와 이 차 바로 출현할 가능성 대비하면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구간 이 차 출현 함께 여러분 대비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 세 개 구간입니다. 칠 번 출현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그리고 지난해 특정 구간 출현을 보였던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 구간, 그리고 지난해 일 차 출현을 보였던 구간으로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구간 이 차 출현 대비하면서 각각 출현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십오 분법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오 분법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은 없었고요. 구백팔십삼 회 때 발생했던 구간으로서 사 회 만에 이렇게 칠 번 출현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제가 여러분들께 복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도 드렸는데요. 대부분이 이렇게 필출 구간이 바로 출현하거나 아니면 이 회째 출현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좀 길게 이어진다면 삼 회나 아니면 최근에도 이렇게 사 회째 출현을 보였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사 회를 넘어서서 오 회, 오 회 만에 출현을 보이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 하지만 이렇게 장기간 오 회까지 이어지면서 출현을 보이는 경우는 드물게 이렇게 나타났었고, 대부분이 일, 이 회 출현을 보였고, 그리고 또 길면은 삼 회 아니면 사 회째 출현을 보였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사 회째인 지난해 특히 신규 구간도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 구간 집중할 수 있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십오 분법 필출 구간은 칠 번에서 칠 번에서 십이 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칠 번에서 십이 번 구간, 이번 회차 십오 분법 필출 구간으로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어, 여러분들이 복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이어서 또다시 장기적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어, 또다시 바로 출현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시고 검토를 하시고요. 여러분들 분석상 강해 보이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로도 사용을 해 보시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일 수부터 해서 많게는 이렇게, 어, 삼 수까지도 발생을 했다는 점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어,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개수 상관없이 최대 삼 수까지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앞서 제가, 어, 특정 구간 설명을 드렸듯이 칠 번 출현 이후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 관심 있게 살펴보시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번 회차 단번 때 이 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해 볼 필요도 있고, 아니면 최소한 십이 번 안쪽에서는, 어, 이 수, 삼 수까지도 발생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인다. 그렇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십오 분법 필출 구간인 칠 번에서 십이 번 구간 중심으로 해서 먼저 검토하시고 좋은 번호 콕콕 잘 찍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백팔십칠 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모든 흐름을 다 적용시키기보다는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흐름 중에서 여러분들 분석과 가장 일맥상통하는 흐름, 그리고 또 여러분들, 어, 생각에 와닿는 그런 흐름이 있을 때 그 흐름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강하게 한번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부분은 조금 더 관심 있게 접근은 하시고 체크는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듯이 여러분들 분석과 생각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반드시 소신껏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이번 회차 시월의 마지막 도전입니다. 여러분들 꼭 대박 이루시는 그러한 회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